자, 앞에 볼게요. 이태준. 너희 혹시 이태준 소설 중에 뭐 제목 기억 안 나냐? 아, 돌다리. 돌다리라는 내용 알아요? 돌다리가 뭐냐면 의사인 아들이 있었어. 그리고 한평생 농사를 짓고 있던 땅 주인인 아버지가 있었지. 근데 의사인 아들은 딱 어떤 인물이야, 얘들아? 근대화된 인물이잖아. 그럼 아버지는 어떤 인물이야? 전통, 농사만 짓고 살았던 전통적인 가치를 중요시 여기는 인물이잖아. 둘의 뭐야? 대립. 아들이 아버지 저 병원을 확장하고 싶은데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땅을 파는 거 어때요? 했더니 이놈 새끼야! 이게 그냥 땅인 줄 알아? 네가 여기서 태어나고 네가 우리 조상들이 먹고 이걸 어떻게 팔라고, 나한테는 이게 땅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 전통적인 가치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러니까 이태준 작가는요, 딱 돌다리를 봐서 알다시피 어디를 플러스로 보고 어디를 마이너스로 보니? 뭐 마이너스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얘를 플러스로 본다라는 건 맞아요. 이해됐어요? 근데 이 복덕방이라는 소설, 자, 요 얘기를 한 건 이제 복덕방과도 비슷하기 때문이야. 얘들아, 일제강점기 되면서 이걸 좋은 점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일제가 이렇게 철로를 막 많이 깔았잖아. 왜? 우리 거 수탈 많이 하려고.
아.
그러는 바람에 이제 근대화가 막 되게 급속적으로 막 이루어졌었거든, 얘들아. 그 근대화가 굉장히 급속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이런 신세대들은 거기에 적응해, 안 해? 적응해요. 근데 이런 구세대들은 적응해 못해? 적응 못하는 거야. 딱 복덕방이 이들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은 복덕방의 인물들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얘들아, 164페이지에 선생님이 또 여기 전체 줄거리 갖다 놓은 거 보입니까? 이거 보면 공부하기 되게 편하다라는 거야. 바로 밑에 선생님이 갖다 놨으니까 편집을. 자, 읽어볼게요. 안초시, 박희완, 서참의. 자, 보자. 안초시랑 뭐라고?
박희완.
박희완, 그리고 서참의.
참의.
근데 사실 초시랑 참의는요, 어떤 직책 같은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이런 직책 이름을 쓴다라는 것 자체가 구시대적인 사람들이라는 거지. 그치? 뭐. 근데 이제 요 사람들이 다 같이 어디서 일을 한대? 복덕방에서 다 같이 이제 소일하면서 산대요. 뭐 나름의 이제 변화하려고 노력도 하지만 그게 잘 안 되지. 왜? 셋은 어떤 인물이니까? 급속화된 근대화에 적응을 못한 소외된 인물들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안초시의 딸내미가 하나 있어. 누구야?
안초시의 뭐? 딸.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안초시의 딸은 이 의사와 마찬가지로 어떤 인물? 근대 사회에 아주 잘 적응해서 특히 돈까지 많아요. 성공한 인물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근대화에 잘 적응한 세대에 근대화에 적응하지 못한 세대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근데 이제 뭐 줄거리는 다들 알다시피 어떻게 해요? 박희완이 어떻게 해야지? 박희완이 어떻게 해?
안초시한테 땅.
안초시한테 야, 좋은 땅 있어. 그 땅 사면 30배가 뭐야? 한 50배는 튈 수 있을걸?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것. 박희완도 뭐야?
들었어요.
속은 거야. 이해돼요? 사실 이 땅의 주인은 누구야?
방금 모씨.
뭐라고?
학교에서 열심히 들었잖아.
언제 했는데 이거?
좀 됐어요.
아, 그래 좀 됐는데.
일주일?
볼게요. 누구라고 얘들아?
무슨 옷이? 방금 모씨.
엄마 선생님이 얘 말고 어디를 좀 보냐면, 아니, 여기 얘들아 선생님 그리고 회색으로 어휘풀이도 조금씩 해놨으니까 좀 잘 봐야 돼. 알겠지? 어쨌든 보자. 모 씨가 어떤 땅을 샀어. 모 씨 땅. 근데 모 씨도 사실은 이 땅을 처음 살 때는 이 땅이 돈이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샀지? 근데 돈이 오르지 않게 됐고 다른 땅이 취득됐다라는 걸 알게 된 후에 일부러 이 사람한테 속이고 얘는 또 누구한테? 얘한테 얘기하고 얘는 또 누구한테? 딸한테 얘기한 거야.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어떻게 되지? 실패하지. 그래서 안희경이 아빠를 어떻게 해요? 굉장히 몰인정하게 아빠를 대하지. 그거에 견디다 못한 안초시가 어떻게 해? 자살을 해요. 근데 이제 안희경 입장에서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아빠가 자살했다라는 건 어떤 일이야? 사회적으로 성공한 본인에게 있어서 명예가 떨어지는 일이야. 실추되는 일이야. 그래서 서참이가 이제 이걸 얘가 안초시가 죽은 걸 말하자 했을 때 서참이한테 아 근데 제 명예가 좀 점점점 이 딸내미 싸가지, 그치? 사회적인, 그러니까 지금 딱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로 그려지고 여기 플러스까지는 아니지만 여기는 이제 확실하게 마이너스로 그려지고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안희경한테 서참이가 어떻게 얘기해? 그래서 오케이 좋아, 네 명예 지켜줄게. 대신 너도 니네 아빠 사망보험금 그거 솔직히 니네 아빠 위해서 든 거 아니잖아. 왜? 사망보험금은요 그 본인을 위해서 드는 거니? 남겨진 사람들을 위해서 드는 거잖아 얘들아. 우리 신랑도 들어놨어요.
<laughs>
꼭 들어주세요, 너희도. 가장이 되면. 알겠죠? 자, 어쨌든 안초시를 위해서 든 보험이 아니야. 그 보험도 사실 사망보험금이기 때문에 이거는 딸이 자기를 위해서 든 거지. 그래서 어쨌든 서참이가 얘기해. 니네 아빠 그 보험금 있지? 그거 너 위해서 쓰지 말고 대신 니네 아빠 위해서 써. 장례 어마어마하게 치러줘. 해서 엄청 성대하게 이제 장례를 여는 장면에서 이제 끝나는 부분이지. 근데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이 다 어떻게 와요? 다 성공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쫙 차려입고 와서 조의를 표하는데 이제 박희완과 서참이가 이렇게 조문 온 사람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저 중에 과연 안초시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 다 지금 외워온 사람들이야. 이 딸 지인들이 이 관계 형성을 위해서 온 사람들이 더 많았을 거란 말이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전통적인 가치와 근대적인 가치. 근데 근대적인 가치가 참 어떻게 그려져요? 이해타산적이고 몰인정하게 그려진다라는 걸 통해서 여기를 마이너스로 보고 있는 작가 인식이 드러나는 거지. 그러니까 여전해요. 이 대표적인 돌다리와 복덕방만 봐도 누구를 플러스 누구를 마이너스로 봐요? 근대화에 도태된 전통적인 가치관을 살리려는 사람들을 플러스로 바라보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안희경처럼 굉장히 이 세대에는 적응을 했지만 이해타산적인 태도로 돌변해버린 이 근대화된 신세대들을 비판하고 있지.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거는 무조건 얘도 플러스로 보는 건 아니야, 사실. 그리고 얘도 무조건 마이너스로 보는 건 아니에요. 다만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 이 돌다리라는 작품에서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고수하는 아버지를 무진장 플러스로 본다는 거. 근데 이 작품에서 이 구세대들을 플러스로 보는 건 아니지만 연민의 눈으로는 봐. 이해돼요? 이 근대화된 도시에 적응하지 못하는 옛 세대들을 연민하는 눈으로 보고요. 대신 여기를 확실하게 마이너스로 그려주는 거야. 그러면서 작가 인식을 딱 보여주는 두 개의 작품 이제 비교를 하면서 좀 얘기를 해봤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얘들아? 네. 나머지는 선생님이 내용을 굳이 같이 읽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선생님 설명 써놨으니까 그 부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자, 문제풀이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진짜 너무 쉬워서 선생님이 할 필요가 없어요, 얘들아. 선생님이 노란색이랑 이제 분홍색이랑 좀 체크를 해놨는데요. 노란색이 연결되는 거야, 얘들아. 급변하는 사회 질서에 소외된 세대의 좌절과 몰락, 급변하는 세태에 적응하지 못한 노인들이 누구라고? 안초시, 박희완, 서참의. 그러면 젊은 세대의 위선적인 행태와 당시 신세대들의 이해타산적인 면모가 드러나는 애들은 누구야? 안경화. 요렇게. 이해됐어요? 뭐 따로 필기할 필요 없겠죠? 자, 1번 가겠습니다. 1번의 정답은 얘들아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thank you한 선지잖아. 작품 안, 작품 밖. 이거 작품 아니야, 작품 밖이야. 작품 밖이잖아요. 그죠? 그럼 1, 2번 일단 제끼고 시작해야 되는 거고. 정답 몇 번?
3번. 4, 5번도 작품 밖까지는 많지만 그 장소와 분위기를 묘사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인물의 내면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A 부분이 어떤 부분이야, 얘들아? 그 땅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이야. 땅. 여기는 그냥 읽어보면 알기 때문에 선생님 굳이 풀이하진 않을게요. 자, 2번 가겠습니다. 2번 땅에 대한 얘기. 관변 모씨는 축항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땅을 샀다. 맞지?
네.
얘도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야. 알겠죠? 자, 박희환은 안초시에게 땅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정보를 전한다. 맞죠?
네.
안경화는 연구소, 이거 무용연구소다, 얘들아. 이 무용가로 굉장히 성공한 딸이거든. 담보로 해서 땅을 매입하기 위한 돈을 빌렸다. 맞죠? 이거 본문에 다 확인 가능합니다. 근데 안초시는 안경화가 청년을 보내자 자신은 땅으로 인한 수익을 얻을 수 없음을 깨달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어디로 가시냐면요. 자, 봐봐. 아빠의 제의로 인해서 안경화가 돈까지 빌려서 투자해, 안 해? 투자하는데 돈을 아빠한테 직접 줘? 자기 애인한테 시켜서 자꾸 준단 말이야. 그때 안초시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우리 162페이지 가겠습니다. 162페이지에 선생님이 그 별표 표시 보여요? 그 바로 위에 볼게요. 적어도 3,000원의 순이익이 5, 6만 원은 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10,000원 하나야 뭐 어디로 가겠냐? 라는 타협이 생겨서 안초시는 어슬렁어슬렁 하면서 그 청년의 뒤를 따라 나섰다. 이게 뭔 소리야? 딸한테 얘기했어. 야, 너 왜 맨날 나한테 돈 직접 안 주고 얘 맨날 거치는 거야? 얘 거치면 떼이는 돈이 있어 없어? 떼이는 돈이 또 있을 거거든, 얘들아. 근데 이렇게 생각해. 아이, 뭐 그래도 땅값 진짜 많이 오르면 나한테 10,000원 정도 안 떨어지겠어? 뭐 오케이, 알았어. 너 통해서 하지 뭐. 이렇게 지금 하는 장면인 거야, 얘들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아, 나한테 10,000원 좀 떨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나한테는 이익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선지 4번은 틀렸다라는 겁니다. 이해됐니? 자, 그 다음에 3번 갈게요. 3번에서는요, 리을 파트가 어디냐면, 이거 잘 봐. 리을 가겠습니다. 리을에서 바로 위에 줄 계속 읽어볼게. 안초시의 소위 영결식이 그의 딸 연구소 마당에서 열렸다. 서참이와 박희환 영감은 술이 취해서 갔다. 그러니까 이미 장례식장 가기 전부터 뭐 한 거야? 술 퍼 먹은 거지, 그치? 박효환 영감이 무얼 잡혀서, 그러니까 빌렸다라는 거죠. 빌려서 2원을 마련했대. 그러니까 서참이가, 야, 장례비 넉넉해. 네 돈 그 기집애 줄 거 없어. 그 기집애가 누구야? 앞에 봐.
안경아.
응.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 부조금을 구했단 말이야. 돈까지 빌려서. 친구니까 돈까지 빌려서 지금 조의금을 구한 거잖아. 그치? 근데 야, 얘가 알아서 해. 그러니까 네 돈 준비할 필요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 이 대사는요, 장례식이 화려해진 거를 못마땅해 하는 거 아니면 딸내미의 행태를 못마땅해 하는 거야? 딸내미의 명예만 중요시하는 행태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거지. 장례는 일부러 성대하게 치르라고 했잖아. 그리고 심지어는요, 아직 장례식장 도착하기도 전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장례식에 대한 불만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3번의 정답은 4번. 서참이가 안경화가 치르는 장례 방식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다? 이 부분이 아니야. 딸의 명예만 중요시하는 행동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거지 장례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갈게요, 얘들아. <clears throat> 4번의 정답은 4번. 제법 반반한 조객들? 뭐야, 앞에 봐. 다 이 사람의 인맥들이겠지. 안경이 성공한 인맥들. 이런 사람들이 영결식장에 모여서 고인의 죽음을 애도하는 장면에서 보이는 행동은 안초시에 대한 인정과 의리를 지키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구나. 아닌 거 아시죠?
네.
네, 정답 몇 번이에요? 네, 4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안경이 누구예요?
어?
안경화밖에 없잖아요.
아, 미안해. 안경화네.
네?
야, 잠깐만. 딸 이름이 뭐라고?
안경화. 뭐였는데?
아, 미안해. 희경 씨는 누굴까?
체력 선생 체력.
나도 지금. 근데 석희야 너무 잘했어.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왜냐면 목요반 애들은 영상만 보고 공부할 거라서 이거. 얘들아, 안희경이 아니라 뭐예요? 안? 경화였어요. 미안해요. 근데 오늘 너무 많이 작품해가지고 <laughs> 헷갈렸나봐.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현대소설 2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너무 급했나 봐.
야, 나도 급해.